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안에 버려야 할 것들, 또 반드시 끊어내야 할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것들을 잘 행동으로 옮겨서 또 결단하여서 날마다 주님의 영으로 충만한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느헤미야 13장 우리 4절에서 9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3장 4절에서 9절 말씀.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아멘. 네, 저는 개인적으로 느헤미야서는 12장으로 끝났으면 참 좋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많은 조롱과 방해를 이겨내고 52일 만에 성벽을 완성하고 12장에서 정말 감격에 찬 그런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사람들은 자진하여 첫 열매와 십일조를 드리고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그 감동의 현장, 성벽 위를 다니며 감사의 찬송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 기쁨과 즐거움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부녀자와 아이들에게로 그리고 성 밖으로까지 이렇게 확산되어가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이렇게 해피엔딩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13장에 들어와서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드리고 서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시간적인 배경은 느헤미야가 잠시 예루살렘을 떠나 있을 때 벌어진 일들입니다. 백성들은 예배를 소홀히 여기기 시작했고 성전을 더럽혔던 그런 세속적인 가치관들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자발적인 헌신이 사라졌습니다. 신앙의 껍데기만 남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헤미야 13장을 읽으면 조금 찜찜합니다. 왜 굳이 이런 이야기들을 실었을까? 그냥 12장으로 끝났으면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은혜롭게 아주 딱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되었을 텐데, 그런데 조금만 좀 더 생각해 보니 맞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아주 현실감 있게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이번 주간은 올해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마음속으로 올 한 해 감사하며 정말 잘 마무리해야지. 아무리 그렇게 되뇌어도 뭔가 이렇게 찝찝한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분명히 올 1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 번 경험했지만 이렇게 보면 그때뿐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늘 이렇습니다. 인간은 언제나 변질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이렇게 새로워지지 않으면 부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정신 또 영성입니다. 예전에는 정말 불덩이 기독꾼으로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는 가슴에 시커먼 숯덩이만 남아 있기도 합니다. 그토록 순결했던 간절했던 믿음이 지금은 때가 묻고 닳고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습관적으로 껍데기만 남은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새로워지지 않으면 예배 때마다 이렇게 신령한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지 않으면 신앙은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진정한 감사와 찬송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불평과 원망이 남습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이라 생각하던 그 가슴에는 어느덧 자신의 영광과 또 자신의 욕심만이 들어앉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간은 참 쉽게 변합니다. 우리가 가끔 이렇게 정치인들의 변절을 보면 참 기가 막히고 욕을 퍼붓지만 사실 우리 안에도 그러한 죄성이 늘 남아 있어서 정신 차리지 않으면 쉽게 변절합니다.
자, 느헤미야가 페르시아로 돌아갑니다. 우리 느헤미야서 2장에 보면 왕의 총애를 받던 그가 예루살렘으로 자기가 가겠다라고 하자 왕이 조건부로 허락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시 이렇게 돌아올 것을 조건으로 느헤미야를 이렇게 놔줍니다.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성벽을 다 완성했고 또 백성들과 회개하면서 내적인 어떤 그 영성의 충만함까지 보았습니다. 봉헌식도 아주 은혜롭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 다 나오지는 않지만 오늘 말씀을 근거로 보면 약 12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되었다, 잘 마무리가 되었다 판단한 그는 왕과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 페르시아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에서 믿을 수 없는 소식들을 듣게 됩니다. 오늘 4절과 5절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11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여기에 등장하는 도비야, 도비야 기억하십니까? 산발랏과 더불어 그토록 성벽 건설을 방해하고 조롱하고 공격했던 그런 아주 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도비야가 놀랍게도 하나님의 성전을 책임지던 엘리아십과 결탁하여서 성전의 방 하나를 차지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냥 방이 아니라 성전의 거룩한 성물을 두는 방이었습니다. 백성들이 11조를 해서 곳간을 채워 넣으면 그 11조를 관리하는 창고, 큰 방을 이 도비야에게 주었습니다. 불쌍한 사람이 잠깐 와서 좀 머무르고 잠을 잠시 잘 수 있는 그런 방을 준 것이 아니라 창고 방을 통째로 그에게 내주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성물이 도비야에게 흘러갔을지 이건 정말 상상할 수 없습니다. 느헤미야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렇게 진상조사를 했더니 도비야와 제사장 엘리아십의 관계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비야가 이렇게 쥐고 있던 그 방을 다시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성물들로 그 방을 다시 채웁니다. 내 안에 이렇게 적당히 남겨둔 나의 옛사람은, 잘못된 습관은 조금만 틈을 보이면 다시 기어 올라와서 언젠가는 나를 녹슬게 만듭니다.
새로운 것을 얻으려면 나의 옛 것을 철저하게 버려야 합니다. 적당하게 그냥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허물고 새로 지어야 합니다. 그것이 회개이고 또한 신앙의 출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이렇게 새로운 아침을 주시는 이유는 어제의 것을 버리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라는 그러한 뜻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한 새로운 날입니다. 어제의 감정으로, 어제의 걱정으로 오늘을 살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2021년의 마지막 주간을 살아가면서 내가 완전히 버리고 끊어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 13장 오늘 읽은 말씀들 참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과거의 내 모습이 오늘을 내 모습과 다를 수 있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그 죄들이 다시 우리를 집어삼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날 필요한 그날의 만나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것을 통하여 하루하루를 하나님 안에 머무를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